안녕하세요. 자동차 좋아하는 최애 아저씨입니다. 요즘 펠리세이드 시승기 많이 올라오고 있죠? 유튜버들의 시승기 보시기 전에 알고 보시면 좋을 정보들 간략하고 빠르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작해 볼까요? 삼 세대 플랫폼으로 진화된 펠리세이드를 제네시스 지팔십, 그랜저, 투싼과 함께 비교해 보시면 더 이해가 빠를 것 같습니다. 기존 펠리세이드 엘엑스투와 달리 엘엑스쓰리 모델에는 strut ring이 추가되었습니다. 핸들 진동 강건화를 위한 업그레이드이기에 안락한 핸들감 유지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후륜 multi-link 서스펜션에는 self levelizer가 기본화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 열 삼 열 트렁크 공간에 물건이 많아서 rear가 주저앉았던 경험 있으시죠? 엘엑스쓰리부터는 걱정 없이 운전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하체 lower arm도 알루미늄으로 변경되어 승차감과 구식에 더 강력해졌습니다. 제네시스에만 사용하던 알루미늄 소재로 업그레이드 되었다니 반가운 소식이 아닐 수 없습니다. 지금 보시고 있는 지팔십의 하체를 보시면 엘엑스쓰리와 동일한 소재의 lower arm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펠리세이드 엘엑스쓰리가 디자인과 성능 모두 bold 프리미엄인 이유를 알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하체는 투싼 하이브리드의 하체입니다. 업그레이드된 펠리세이드와 비교해보니 딱 느낌이 오시죠? 앞으로 펠리세이드 하체 리뷰 영상이 많이 업로드 될 것 같은데요. 펠리세이드 신형은 차체 하부 undercover 적용 면적도 확대되었습니다. 하부 커버는 엔진룸 undercover, front bumper lip, front wheel deflector, front subframe, center floor, rear wheel deflector, rear 측면까지 강화되었습니다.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배기관이 지나는 부분을 제외하고 업그레이드 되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부터는 펠리세이드와 제네시스 그리고 그랜저 실내 인테리어를 비교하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종류의 차량이 플래그십 모델이기에 진짜 대장들의 인테리어를 비교하여 보는 것도 꽤 흥미롭습니다. Upper 메인 소재는 피유 마감이지만 가죽의 느낌과 흡사한 시각적 느낌을 주고 있고, 이러한 느낌은 real stitch가 있다는 점이 큰 역할을 하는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무드가 제네시스를 압도하는 느낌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이세요? 지금 보고 계신 차량은 제네시스 지팔십입니다.
지팔십 역시 고급스럽게 보이지만 펠리세이드가 출시된 이후 인포테인먼트 엘시디 정보창이 어퍼 메인으로 감싸져 있지 않은 것이 시선을 분산시키는 것 같습니다. 디자인적인 측면에서 펠리세이드가 통일되어 보여 심미적인 안정감이 느껴졌습니다. 펠리세이드의 리얼 스티치 부분이 가죽의 질감으로 느끼게 되는 점도 디자인 강점 중에 한 가지임에 틀림없어 보입니다. 그렇다고 지팔십 상품성이 떨어진다는 것은 아닙니다. 디자인은 개인적인 취향이 백 퍼센트 반영된다는 점 여러분들도 다 알고 계실 것으로 생각됩니다. 다시 펠리세이드의 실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우리가 시트의 편안함을 평가할 때 가장 많이 차지하는 부분이 시트 방석 부분인데요. 일 열과 이 열은 시트 방석 부분이 충분히 넓게 확보되어 있습니다. 일 열 부분은 허벅지 받침까지 연장되기 때문에 장거리 운전에도 편안함을 유지하기 충분합니다. 다만 삼 열의 부분의 시트 방석이 짧다 보니 장시간 착석 시 불편함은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조금은 다행인 점으로 삼 열 시트 슬라이딩 기능이 있어 삼 열 시트의 단점을 커버하고 공간 확보가 가능하게 한 점은 반가운 기능입니다. 그리고 luggage 공간에 대한 확장성이 좋은 아이디어라고 생각되지만 실사용자들에게 얼마나 큰 도움이 될지는 저도 사용해 보아야 알 것 같습니다. 물건을 많이 적재한다면 삼 열 시트를 완전 접어서 사용하지 않을까 생각되는데요. 이번에는 구 인승 일 열 중앙 시트를 개방해 보았는데요. 일 열과 이 열이 단절되는 느낌이 있습니다. 오너 드라이버들의 시트 활용을 어떻게 하느냐가 관건일 것 같습니다. 중앙 시트를 개방하였을 경우 일 열 공간이 광활해지는 효과도 있습니다. 평가는 분명 다를 것으로 생각됩니다. 여러분들이 어떻게 활용해서 사용하는지에 따라서 편리함과 불편함 두 가지 평가로 극명하게 갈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자, 그럼 승객이 많을 때는 어떻게 시트 구성을 해야 할지도 미리 생각해 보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우리 아이들은 같은 시트에 못 앉혀요. 따로 앉아야 싸우지 않아요. 뭐 이런 이유로 삼 열 시트를 사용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꼭 한번 시승 전시차 살펴보시고 칠 인승, 구 인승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삼 세대 펠리세이드는 전작에 비해 hot stamping 적용 비율이 일 점 구 퍼센트 향상되었고 평균 강도는 이 점 오 퍼센트 향상되었으며 삼 세대 초고장력 강판을 확대 적용하였습니다.
Front door glass는 오티 차음 글라스가 적용되어 wind noise를 개선하였습니다. Rear glass는 사티 차음 글라스를 기본 적용된 점 참고하세요. 볼드 프리미엄이라는 이름에 맞게 도어 형상만 보아도 투싼 대비 바로 다름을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무도장 사출 마감이란 게 무엇이냐 질문 주신 분들 계시는데요. 지금 제품의 형상이 무도장 사출입니다. 무도장 사출은 실용적인 부분에서 교환 수리가 저렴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조금 투박해 보이겠지만 그 가격 환경에서는 이만큼 좋은 마감재도 없다고 생각됩니다. 디자인적인 부분은 개인 취향이니 언급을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제품은 그랜저입니다. 핸들의 형상은 팰리세이드와 동일하지만 소소한 디테일이 다르게 보일 뿐입니다. Upper main 마감이 엘시디 창과 일체화되지 않은 디자인 참고하세요. 시트의 형상입니다. 전체적인 그랜저 실내 무드입니다. Front door 살펴보겠습니다. Door fixed glass 부분 때문에 언급들이 많았죠? 개폐에 따라 느낌이 참 많이 다릅니다. 그랜저 일 점 육 터보 하이브리드 캘리그라피 블랙 잉크 기준 풀옵션 가격은 약 오천육백육십만 원입니다. 곧 일반 시승도 열리게 되는데요. 엘엑스쓰리의 향상된 점 체크하고 시승하시며 평가하시는데 큰 도움이 될 거라 생각됩니다. 다음 시간에도 도움되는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